번듯한 오크. 자, 좋습니다. 자, 오크님 방으로 되죠? 예, 점프했습니다. 예. 우리는 꼼수가 있거든요. 됐고요. 자, 액트 5 가시죠. 근데 백섭이 된 거 아니지? 아, 뚜껑을 내가 안 바꿨구나. 예, 뚜껑을 바꿔야죠. 제가 쓰는 슬가 뚜껑. 아, 신발도 바꾸고. 가서 열어주시면 돼요. 저한테 열쇠 주시면 안 되고. 두리얼로 한번 와보세요. 일로. 저 방 타고. 두리얼 먼저 선빵 한번 쳐보십시오. 내가 뒷짐지고 구경 좀 하고 있을게. <laughs> 아, 컨세노라 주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, 그죠? 컨세노라는 제가 좀 빼겠습니다. 그러면 요까지 주면 뭐 테스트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요. 맞죠? 자, 그 인원님은 여기에다가 안 겹치게 개인 보관함 근처에 키 3개 종류별로 큐빙하면 포탈이 열려요. 키 3개 종류별로 한 개씩 놓고 큐빙. 예, 됐죠? 그렇죠, 그렇죠. 너무 겹쳐서 하시면 이게 좀 불편하거든요. 예, 아무 때나. 자, 됐고요. 이제 게임 바깥으로 나가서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계시면 제가 작업하고 신호 보낼게요.
또 보세.
들어오라고 하면 그때 들어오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자, 들어가 볼까요? 외치면 줄까요? 아, 콜투. 아, 그래. 솔플로 해보세요. 위쪽에 있어요. 그죠? 오. 오, 지금 마우스 갖다 댔거든요. 아, 준영이 니는 가면 안 되지. 니 죽는다, 얼마면. 아, 준영이 또 물약 먹여야 되는데, 이러면. 야, 막 발차기 막 장난 아니죠. 지금 두리엘 뚜껑 팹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용병 죽었네. 용병 죽었네요. 킥신 셉니다. 봤죠? 춘리의 후예입니다. 춘리의 후예. <laughs> 잘하셨고 나머지 이제 제가 알아서 할게요. 두리엘은 근데 좀 패볼만 해요. 그래 어려운 그게 아니라서. 자, 인챈봉 쓰고, 준영이한테도 줬고, 협박감 놓고, 자, 용광로부터 발차기 해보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? 발맛이라고 해야 되나? 발맛이 짝짝 느껴지십니까? <laughs> 자, 뭐 하나 장비를 잘못 쳤나 마나가 엄청 딸리네. 280밖에 안 되네. 준영이 피가 빠진다. 근데 저게. <laughs> 수수.
또 보세.
자, 외성을 끼고 있었구나. 어쩐지 뭐가 좀 안 맞다 했습니다. 예. 제가 반지를 레이븐을 안 끼고 하고 있었어. 자, 레이븐을 끼고 쌍해상 넣고 242, 242 레이븐. 242 레이븐이 있네. 이거 끼야지. 됐죠. 그래, 마나통이 올라가야지 정상이거든. 어제 돌아왔나요? 뭐 끝나고 글로 갈아타야 되겠다. 자, 1대1로 가보자. 일로 온나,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
준영이가 좀 못 싸우네요. 지금 무기 데미지가 약해서 그런지 흡혈이 좀 떨어지네. 와, 준영이 살리다가 물약 다 먹겠다.
감사합니다.
지금 최대한 살리고는 있는데, 준영이는 컨센 무기로는 못 살립니다. 무기 데미지가 약해서 흡혈이 떨어지네. 좀 남발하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안 죽으려면. 부적이 좀 눈에 들어오네.
만나서 반갑네.
이게 지금 갑바가 또 불이 들어왔네요. 천천히 보세요. 작업 어떻게 하는지. 잘하고 와. 고생했어. 자, 이제 물약을 한번 먹어야 됩니다. 반피 빠지면. 독장은 만땅이라서 독은 하나도 안 아프죠. 번개가 무섭습니다. 번개가. 크리가 한 번씩 터져가지고. 죽었고.
또 보세.
자, 말라. 용병 살려갖고. 용병 살릴 돈 조금 남아 있었네. 다행이다. 컨센 무기라서 이게 용병이 또 생존이 될지 모르겠어요.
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.
자, 온나. 온나, 온나, 온나. 오케이. 아, 컨센 무기를 차면 이 쫄들을 못 잡을 텐데. 이게 그래서 사신을 쓰는 건데, 준영이 일단 집에 가라. 아, 안되겠다. 준영이 죽이면 안되겠다. 무기 바꿔올게요. 자, 컨센은 횃불용이 아닙니다.
반갑네.
긍지는 저 네크 키우시는 분한테 싸게 넘겨야 되겠네요. 지금 딱 느낌이 그렇는데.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아이씨. 자, 준영 가자. 자, 이제 준영이 잘 사올 겁니다. 예. 원래 지차던 무기 좋거든요.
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.
자, 소수 애플 나와야 되죠? 예. 자, 오늘 소수 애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자, 15% 정도 확률이거든요. 자, 가을은 잡았고. 디아블로 죽었죠? 예. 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가지고 나갈게요. 자, 처음 득하시는 횃불 소속거 제발 잘 뜨시길. 자, 들어와서 부적 이거 까보시면 됩니다. 제가 다 만져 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일단 제가 한번 7번 만져놨습니다. 자, 여기 부적 들어왔지요? 하하.
자, 까시고 나면 저한테 거래해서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떤 게 나왔는지 거래창에다가. 자, 요렇게. 오씨, 거래가 안 되는데. 자, 예, 네. 거래창에 올려주시고. 자, 강령이 나왔습니다. 자, 원래 <laughs> 이거 지금 거래가 안 돼요. 제가 잠시만요.